근데 그 시트리라는 거 진짜 모르세요?
시트리요?
네네.
미안해요. 뭐, 뭐예요 근데? 궁금해가지고.
아, 뭐, 아니, 아니에요.
아, 진짜 궁금해서.
저 과, 과자 이름.
아, 진짜 궁금해요. 아, 진짜 알려주세요.
나 너무 무서워. 되게 무서워. 아, 나 차라리 그냥, 차라리, 차라리, 아. 저기, 안녕하세요. 왜 한숨 쉬어? 왜, 왜 날 보고 한숨 쉬고 가는데? 왜 그러는데? 안녕하세요.
예.
아, 나 귀찮은 거.
어디 갈까요?
귀찮, 귀찮아하는 게 느껴져. 제가 이 맵을 많이 안 해봐서.
망했네. 나도 안 해봤는데. 레벨 낮구나.
네. <clears throat> 아, 씨. 아, 아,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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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왜 이래요?
왜 이러니?
음. 오, 님 근데 목소리 좋은 것 같아요.
아, 진짜요? 감사합니다.
님한테 목소리 좋다고 한 사람 많이 들을 텐데.
어, 잼민이냐는 말은 많이 들었어요.
아, 잼민이 몇 살이신데요, 그러면?
저 나이 많아요. 저 직방 늙은이. 아, 뭐 이름 아냐고 물어보자고?
대학은 다녀요?
안 다녀요.
아, 안 다니구나. 아, 뭐, 그럴 수 있죠, 뭐.
네. 공부를 못해서 안 갔어요.
저도 공부 못하는데 그냥 갔어요.
잘했어요. 아니, 아니, 어디, 무슨 학과 갔어요? 잘했어요. 라고 해봤네? 아, 죄송해요.
뭐라고요?
아니, 아니에요. 이 새끼 뭐지라고 생각할 것 같은데.
걔 저보단 잘할 것 같은데, 공부. 저 수학 사 점 맞은 사람입니다.
사전은 그냥 찍으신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못한 거죠.
음, 잘했어요. 그냥 찍어서 어차피 할 생각 없으면은.
놀리는 거예요?
<clears throat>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니면 뭐, 진짜, 진짜 뭐, 하는
제가 사회성이 부족해서 그래요. 아니에요.
진짜 목소리가 그거 뭐지?
빨리빨리 주임님에게서 말해.
약간 버추얼? 약간 그런 목소리인 것 같아요.
버추얼이요? 버추얼이 뭐지?
성우 같은 거 하면 잘할 것 같은데.
<clears throat> 뒤져버릴 것 같네. 어떡하지? 아, 근데 혹시 시트리라는 거 아세요?
저희, 뭐요?
아, 아니에요. 어, 물어봐.
아니, 갑자기 말하다 말을 마세요.
죽고 싶다. 죽고 싶다. 왜 살고 있지? 씨발. 죽고 싶예요.
알겠어요. 님, 근데 이거 싸우면, 이거 싸우면 안 될 것 같은데, 지금. 어, 예, 차 타고 가죠, 그냥.
도망갈까요? 근데 그 시트리라는 거 진짜 모르세요?
시트리요?
네네.
미안해요. 뭐, 뭐예요, 근데? 궁금해가지고.
아, 뭐, 아니, 아니에요.
아, 진짜 궁금해서.
저 과, 과자 이름인데 아무도 모른다길래 저만 아나 해서.
아, 진짜 궁금해요. 아, 진짜 알려주세요. 아, 맛있어요, 그거?
그 외국 과자라.
음, 아, 외국 가자.
아유, 네.
전 친구 없어서 맨날 랜드 돌려요.
푸시해주세요.
그래서 지금 클랜도 하나 만들까 고민이에요. 클랜 만들어서 클랜 들어오면 같이도 하고 그렇게 하려고.
어, 저는 저기 클랜 만들었거든요. 친구들이랑.
뭐 조건이 있어요?
어, 친구들?
아, 친구들 난 안 되겠네, 그러면.
네, 학교 친구들끼리. 응, 우리 학교였어. 몰랐어?
이건 평소에 친구랑 같이 하세요?
네. 근데 저 사실 초등학생.
예. 아, 초등학생이에요?
네.
몇 살인데요?
열세 살이요.
열세 살. 유튜버예요?
아니요, 죄송해요. 구라예요. 다음 게임은 주님이랑 해야 되는데.
네, 네, 뭐라고요? 뭐라 했어요?
아, 주, 주임, 주임님이랑 한다고 했는데.
주인님?
아니요, 아니요. 주임, 주임, 주임님.
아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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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아이고!
아, 아쉽다.
아, 아쉽다. 아, 고생하셨습니다.
아쉬워.
진짜 재밌었어요.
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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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식은땀 나. 뒤져버릴 것 같아요, 그냥. <laughs> 미안해요. 젊은 친구 미안해요. 아, 진짜, 진짜, 어, 진짜 나 그 반팔티 입고 있는데 티가 땀에 젖었어. <laughs> 너무 무서웠어. 아, 그 사람은 날 얼마나 미친놈이라 생각했어. 니네가 날 미친놈으로 만들었잖아. 니들이 나를 미친놈으로 만들었잖아.